Hello, mommy. 재열이가 버블티 시켜줘가지고 하나 드실래요?
음.
<laughs>
아빠가 오늘 뭐 cooking 안 하세요?
저 공부하기 너무 많아요. 내일 데드라인이에요.
안 해도 돼, 경아.
<laughs> 여기 하나 드세요.
어. 엄마도 지금 엄마 병원 때문에 힘이 하나도 없어. 아빠가 건데 좀 하게 엄마 더러워.
아, 수고하셨어요. 오케이. <laughs> 빠이빠이.
병원에서 왔잖아.
그래. Thank you, Jay.
So I think you'll have to read like the first one's just some random news.
손가락을 베어버려서 나머지는 칼로 손질해야 될 것 같아요. 당근이 익는 게 좀 오래 걸리니까 당근부터 볶아줄게요.
원래 mince를 써야 되는데 저희 집에 지금 mince가 없어서 소시지를 대신 쓰려고요. 고기를 갈라서 벗겨줄게요. 다 벗겼으면 약간 이럴 거예요. 이제 이걸 좀 찢어서 넣어주면 돼요. 고기가 좀 익으면 소스를 넣어줄게요. 면이 익을 동안 저는 제 저녁을 이제 준비할게요. I'm trying this method where it goes like, I think you go like that, and then you twist it or something. No? <laughs> Kind of like this. <laughs> Doesn't it look nice?
Yep.
I put sausages in it as well, so it should taste quite good.
Alright.
Okay, it just looks <laughs> like ordinary pasta now, but <laughs>
Can I get cheese?
oh yeah, take it out from the fridge.
Durham's tier 4 as well now.
What? Durham's tier 4?
I mean, it was tier 3 before, so that's high size.
Okay.
That's a lot. No, bro, that's, oh wow, that's a lot. Okay.
Can I heat it afterwards so I can melt the cheese?
Yeah, sure.
That's an awful lot of pasta. Thank you. Ugh. Now that you've got like the, can I just dump it in a big bowl?
Oh, sure.
Thank you. I was gonna scared to ask that. Oh, yeah.
너무 작나? 다행히 저는 허브를 좋아해서 많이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 정도만 먹고 나머지는 이 도시락통에 넣어줄게요.
크림 소스로.
음! 음!
오늘은 이거네 그러면.
되게 특이하게 생겼다. 크림 소스는 보통 어떤 스파게티랑 먹지? 어떤 파스타랑? 넓은 거랑 먹나?
I put in a what's it called? Eggplant?
오! 그거 맛있지?
뭔가 토마토 seafood 소스랑 잘 어울릴 것 같아.
그러게. 맛있겠다.
뭐 하고 있어요, 재현? 휴대폰 그쪽으로 가져와줘. 안 보여.
아, 그래? 응. 아, 여기서 곧 할 거야.
아, 그래? 알았어.
애교 삼촌이라 그런데
뭐라고?
애교 삼촌이라 그런데 아,
아, 그 당근 써느라 진짜 고생했어. 당근이 진짜 어려운 것 같아, dicing 하기가.
What I don't like about 양파 is 껍질, 껍질?
어.
껍질 벗기는 게 귀찮아.
아, 진짜? 나는 껍질 벗기는 거 되게 재밌는데. 특히 막 되게 그 살짝 얇지만 좀 뭔가 그 텐션이 있는 surface 있잖아. 그 껍질 부분. 그런 거 있을 때 되게 좋아. 그러니까 뭔가 되게 뭔가 satisfying하게 딱 까져가지고 하는 겁니다. 지금은 새벽 2시 반이고요. 저는 아까 저녁 먹고 8시에 수요 예배를 드리고 올라와서 애플리케이션을 준비 좀 했어요. 내일 데드라인인 firm이 한 세네 군데인가 있어서 네, 그런 것들 리서치 좀 하고 그러다가 인터넷이 잠깐 <laughs> 끊겨서 살짝 네, 쉬고 이제 다시 마무리를 하려고요. 일단 리서치 같은 게 제가 전에 해봤던 게 아니라 네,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. 약간 어떤 걸 써야 될지 약간 영문학과랑 많이 다르니까 법은. 그래서 그거 좀 지금 해보겠습니다. 됐어요. 되게 막 떨리고 조금 긴장되고 그러는데 괜찮겠죠? 떨어져도 저는 일단 낸 거 자체가 막 뭔가 답안을 많이 내야 되고 이러니까 연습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전 이제 오늘 아침에 공부했던 이 책을 공부할 거예요. 지금 7페이지인데 이 챕터가 아마 63페이지인가? 거기까지일 거예요. 오늘 하는 데까지는 해볼게요. 근데 가능하면 이 챕터는 다 끝내고 싶어요.
공부하다가 갑자기 남자친구가 되게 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내일 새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편지를 하나 쓰려고요. 이걸로 할지 아니면 제가 편지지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다 대학 기숙사에 있거든요. 집에 있는 걸로 해야 되는데 얘는 뭔가 깔끔하고 약간 시크한 느낌인 것 같고 뭐랄까 wholesome 해야 되나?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오늘은 뭔가 얘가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서 얘로 써볼게요. 쓰기 시작했는데 글씨체가 <laughs> 마음에 안 들어서 쓰는 펜도 한번 바꿔봤어요. 제가 예전에 실링 왁스를 되게 좋아했었거든요. 그래서 실링 왁스가 색깔별로 이렇게 있는데 오늘은 빨간색이 좀 클래식하긴 한 것 같아요. 스탬프도 이렇게 종류별로 있어요. 이건 좀 더러워졌지만 얘를 한번 써볼게요. 이건 저번에 엄마랑 독일 프랑크푸르트 였던 것 같아요. 가서 거기 최고의 <laughs> 아, 프라하였나? 네, 프라하일 수도 있겠다. 아닌데? 어디지?
근데 엄마랑 한번 여행 가서 거기서 최고의 슈니첼을 파는 피그밀러였어요. <laughs> 거기서 이걸 나눠줘서 이걸 한번 써볼게요. 이건 나중에 우체국 가서 붙이고 지금은 아까 하다 말았던 공부를 <laughs> 좀 해볼게요. 이 책이 섹션이 있는데 오늘은 섹션을 하나 끝냈어요. 그래도 오늘은 좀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여기까지만 하고 자도 만족스러워요. 지금은 7시 12분이고요. 전 이제 양치를 하고 잘 거예요. 오늘 그래도 공부나 아니면 로펌 애플리케이션 이런 걸 어느 정도 한 것 같아서 엄청 만족스럽진 않은데 <laughs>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내일이 새해니까 저녁에 남자친구랑 딜리버리 데이트를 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신나요. <laughs> 저는 이제 양치를 하러 갈게요. 저는 이 전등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진짜 밝고 약간 높이도 되게 적당한 것 같아요.